예, 소백자연입니다. 아, 이렇게 놈들을, 어, 날이 좀, 어, 땅바닥이 좀 말라갖고요. 이렇게 풀어놨습니다. 아, 오늘은 뭐 똑순이고 탄이고 다 풀어놨어요. 어, 뭐, 알아서 서열 정리를 하든 알아서, 어, 알아서 그냥 하게끔 내버뒀어요. 예. 아, 아주 지나치게, 아, 물거나, 아, 그럴 리는 없지만은, 혹시나 그럴 때는 제가 제지하면 되니까, 아, 일단 풀어놨어요. 어, 순돌이 꼴통만 제가 묶어놨어요. 어, 여기서 반경이 왔다 갔다 움직이는데 지장 없으니까 해놨어요. 아, 이놈 새끼는 아주 그냥 쫓아다니면서 몰아내니까. 예. 똑순이도 뭐 큰 반응이 없네요. 예. 어, 비가 오고 난 후라서 그런지 아주 공기가 깨끗해요. 예. 아, 좋네요. 어, 미세먼지도 없고, 어, 하늘에는 이제 먹구름이 좀 이래 끼어 있지만은, 어, 비가 온 후로는 항상 뭐 하늘은 저렇습니다. 예. 아, 앞으로 뭐 더 비가 올지 몰라도 어쨌든 지금 깨끗하네요. 공기가. 아, 바람은 조금씩 불어요. 아주 그냥 가을 날씨 같은 그런 느낌 있죠, 왜? 아, 좋습니다, 저는. 예. 저는, 어, 더운 건 딱 질색이에요. 예. 여러분들 이제 겨울에도, 어, 저는 이제 지내봐도 추워도, 아, 겨울이 좋지. 아우, 막 여름에 더운 건 저 딱 질색이에요. <laughs> 이제 몸에 좀 제가 열이 많은 편이거든요. 예. 아, 추위는 잘 견뎌도, 아우, 난 더위, 더위는 아주 그냥, 예, 좀 그렇습니다. 언제까지 그러나 보자. 아, 어라이, 이기만 하지. 물진 않아요. 예. 시끄러워서 내가 이제 설명할 때, 똑순이가 저러면은 집중이 안 되니까, 아, 그럴 때 내가 격리를 시켜놓는데, 아, 오늘은 뭐 굳이 크게 여러분들한테 설명할, 아, 지금 우리 구독자분께서, 아, 예, 아, 택배가 왔네. 자, 잠시 후에 다시 연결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구독자분께서, 예, 저는 이제, 아, 누구라고 밝히진 않는다 그랬어요, 저번에. 예, 안 밝히겠습니다. 예, 누구 막, 막 밝히고 막, 어, 온갖 자랑질하고, 예, 다른 분들도 후원 좀 해주세요. 막 이렇게 미끼를 던지는 식으로 그러는 것도 같고, 아, 저는 그렇게 시-, 하기 싫습니다. 소백자연이 구독자분께서, 음, 대구에서 왔어요. 대구, 대구, 어, 지역만 얘기할게요. 아, 누구라고? 어, 그것도, 어, 원치 않는다고 그러시고, 또 저도 밝히고 싶지 않습니다.
저 대구에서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내용물은 모르겠어요. 뜯어봐야 합니다. 예, 근데 그것까지는 뭐 공개할 필요는 없고 나중에 어, 이 녀석들 어, 먹이, 먹이를 줄 때, 아, 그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땅바닥이 이제 어느 정도 말라갖고 이렇게 풀어놨어요. 예. 예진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타니야, 이놈은 어디 갔냐? 타니, 이게 어디 갔다 왔어? 이리 와. 똑수 나눠 하지 말라고 몇 번 그랬어. 이리 와. 똑수, 이리 와. 이리 와! 안 되나, 이제. 좀 외로워야 돼, 이놈의 새끼야, 아주 그냥. 아, 우리 순돌 꼴통은 요래 묶어놓는 게 오늘은 될 것 같아요. 아, 그날 그날 환경에 따라서, 어, 맞춰갖고 풀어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항상 뭐 그래요. 저는 한마당에서, 어, 맨날 그 영상이 그 영상 같고, 어, 그래서, 어, 어, 말, 날짜를 항상 얘기하지, 여러분들한테. 아, 매달 며칠, 아, 무슨 요일, 아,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아, 이걸 또 가끔가다 따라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따라하는 사람이. 아이, 참나. 아, 저번에도 막, 어, 제가 처음에 이걸 했는데, 이걸 따라하는 사람이 있어. 아이, 아주 우리 앵무새는 아주 질려버렸는데. 어쨌든 뭐, 따라하든지 말든지. 예. 아이, 물이 없네. 자, 물을 따라놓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연결했습니다. 이놈들을 물 따라주고, 어, 연결했어요. 아, 지금 오전 날씨하고는 완전 상반되는 햇빛이 쨍쨍 떴습니다. 예. 햇빛이 떴어요. 예. 어우, 이거 뭐, 또 구름에 또 가렸네. 금방 쨍쨍하더니. 예.
예, 순돌이가 방해 안 해요. 음, 다른 게 먹어도. 어, 제가 또, 어, 오늘 오전 영상에 보낸 게 있는데, 어, 어, 시골 아빠님인가 아마, 어, 그분들이 유튜브 채널 하시는데, 유튜브 하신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아, 근데 그분이 이제 댓글을 달았어. 아, 저희 집도 요즘 개들이 너무 안 먹고 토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병원을 가봤더니, 아, 의사가, 아, 이상 없고, 아, 정상이라고 했습니다. 라는 댓글을 누가 시골 아빠님인가? 어, 어, 그분이 이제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예, 여러분들 제 거짓말이면 어, 또 못 믿겠어 한번 들어가 보세요. 오늘 오전 영상. 예. 거기 가면 이제 시골 아빠님이 이제 댓글 달은 게 있어요. 어, 저도 다른 데 다 알아봤어요. 요즘 철이 그런가 봐요, 지금. 예, 계절 변화로 인해서 우리 인간이 알 수 없는, 어, 이 동물, 어, 진돗개, 아, 아니면은, 어, 또 밖에서 기르는, 어, 다른, 어, 이런 개들, 그것도 전문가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아, 어떤 어떤 영향에 의해서 이런 경우가 있다. 아, 이런 건 아는데 저는 이제 전문 진돗개, 어, 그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느낌으로, 느낌으로만 아는 거예요, 느낌. 아, 작년에도 그랬으니까, 아, 올해도 또 그래서 그러는구나. 아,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네. 그러나, 아, 어떠한, 어, 아무리 동물성이지만, 동물성이지만은, 아, 육식을, 아, 너무 지방기를, 어, 그 육식, 고기를 너무 많이 먹이거나, 아, 또, 어, 염분이 많이 있는 그런 음식을, 어, 많이 먹이든가, 아, 또 파나, 어, 마늘, 어, 이런 사람이 먹는, 어, 그런 어떤 그런 성분을 이 동물이 먹으면은, 어, 이건 틀려요. 큰일 나요. 문제가 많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파마늘, 어떤 양념, 이런 거, 어, 사람들이 먹다가 남은 음식 아깝다고 버린, 버리긴 아깝다고, 어, 개들 주지 마세요. 그건 좋지 않습니다. 예. 아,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전문, 어, 진돗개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그 정도의 상식은 우리 개를 오래 길어보신 분들은 알듯이 저 역시 마찬가지로, 아, 그런 기본적인 상식으로 봤을 때는 좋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사료만 가지고도, 어, 옛날에 하고 달려요. 지금 사료가 참 잘 나와요, 진짜. 조단백질, 어, 단백질, 프로테인이죠, 프로테인. 음, 그게 이제 최한 이십오 퍼센트, 어, 내지는 이십칠 퍼센트, 삼십 퍼센트, 어, 그런 정도의 애들 먹이면은 그 안에 뭐, 어, 뭐 오리고기니 무슨 뭐니 뭐니 다 있습니다. 아, 다 있어. 아, 먹이면은 녀석들이 자라는데, 성장하는데, 아, 큰 문제 없이, 아, 잘 자랄 듯 합니다.
순돌아, 이리 와봐. 우리 순돌이가 말 잘 들어. 그래서 순돌아, 이리 와봐. 옳지, 옳지. 아이고, 이쁘다. 그래. 아이고, 이뻐, 이뻐, 이뻐. 그래. 알았어, 이 새끼야. <laughs> 이 새끼 앵기는 거 보세요. 어, 이렇게, 이렇게. 나 이래서 순돌이가 좋아. <laughs> 외면적으로는 애들한테 막 으르렁거리고, 어, 좀 그런 건 있는데, 이놈이 이 내면적으로, 어, 진돗개가 뭡니까? 사회성 따지고, 어, 뭐 동물을 인격화해갖고 온갖 또, 어, 단체 소속되어 있는 인간들이, 아, 너무 동물을 그렇게 하고 인간들을 괴롭히는 인간들이 많죠. 예, 그런데 진돗개 그 뭡니까? 과거부터 아주 옛날부터 주인한테 충성하는 거, 아, 그거예요, 그거. 예. 그거 아니면 진돗개 아니죠. 예. 풍산개 아무나 좋아합니다. 예, 사냥 잘합니다, 사냥. 진돗개보다 더 잘하는, 사냥 잘하는 게 풍산개예요. 사회성 좋고, 뭐, 아무나 막 꼬리 흔들고 좋아하고, 이런 개 기르려면은, 어, 뭐, 똥개 기르든지, 일반 개 기르세요. 예. 진돗개는 주인뿐이 몰라요, 주인. 네, 그게 정상이에요. 그걸 가지고 마치 훈련사들이 가끔 가다 그랬는데, 어, 진돗개 훈련시키기가, 시키면은 힘들고, 애로사가 많으니까 진돗개를 알기를 좀, 어, 약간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훈련사도 있더라고. 아주 내가 그 기분 나빠요. 네, 그 유명한 사람 있어요. 내 이름은 얘기는 안 할게요. 그 사람 채널도 내가 봤었는데, 이제는 안 봐요. 예. 진돗개가 그거지 뭐야. 그리고 그걸 왜 바꾸려래? 왜, 외래종하고 성품을. 그건 잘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리 와봐, 순돌아. 자, 쥐 있다고 해. 여러분들 누가 우리 순돌이 불러도 가나 보세요. 어느 누가 오라도 안 갑니다. 야, 만져줄 것 같아요? 절대 안 만져줘요, 몸을. 예. 나 외에는 안 만져줘요. 예. 이게 진돗개, 어, 옛날부터 내려오는 그겁니다. 그, 저, 진돗개 기르는 사람이 가끔 훈련시키고 뭐 하고 해갖고, 개를 뭐 사회성을 키운다, 뭘 키운다 이래갖고, 아, 자꾸 막 그랬는데, 아, 그거는 저는 그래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에 뭐, 또 뭐, 어, 천연기념물 제오십삼 호, 뭐, 어, 주인한테 충성하는 게 뭐, 뭐, 말로만 그러고, 어, 다르게 표현한다는 거는 이해가 안 갑니다. 아, 그런, 저거 아니면은, 뭐, 아무나 작게나 기르고 막 하지, 뭐하라고 진돗개 길러요. 아니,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순돌아, 이리 와봐. 차, 그렇지, 이리 와봐. 옳지. 어, 그래. 알았어. 그래. 응, 알았어, 알았어.
자, 이래서, 어, 저희 집에 항상 지인들이 오면 그래요. 어, 전에 백호도 있었는데 백호도, 어, 외형은 좋아요. 어, 누가 말하는 꽉 짜진 몸, 짧은 듯한 다리, 말리는 꼬리 다 좋습니다. 좋은데 이 소백 자연인은, 어, 그 녀석이나 우리 순돌이나 다 좋아해요, 제가. 그러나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 순돌이 같은 이런 개가, 아, 진돗개의 멋이 있지 않나. 아, 남들은 허리가 길으니 뒷다리가 길으니, 어, 이건 과거에 제가 얘기했어요. 단점은 이거지만은 모질 거실거실하고 강아지 때부터, 어, 안색이 강아지 때부터 야는 기본적으로 있었다. 예. 순돌의 견주는 내 꼴보기 싫어도 개는 개고 사람은 사람이에요. 근데 그 인간은, 어, 얘들 부모견을 다 없애버렸어. 그러나 소백자는 없앴냐? 순돌이 안 없애. 그 인간이 밉지. 우리 순돌이가 왜 미워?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타니! 이리 와봐, 타니. 타니야! 이리 와봐. 이리 와. 옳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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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예진아, 이리 와봐. 타농아, 이리 와. 어, 타농이하고 저 예진은 좀 콜이 잘 안 돼요, 이놈이. 들이. 자, 오늘도 영상이 조금 길었네요. 어, 날이 봄 날씨가 따뜻한 봄 날씨로 바뀌었어요. 오전하고 다릅니다. 아, 그래서, 어, 또 조금 설명이 길어졌고, 음, 놈들, 어, 비가 와서 또 마음대로 뛰어놀, 뛰어놀지도 못하고 그래서 오늘 제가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이놈들을 또 관찰하게 되고, 어, 또 이렇게 영상이 조금 길었나 봅니다. 아, 여러분들 하여튼, 어, 이놈들의 아, 영상이 재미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저는, 어, 맨날 한마당에서 풀어놓는 이런 같은 영상 같지만은 매일매일 틀립니다. 예. 아, 그것만 알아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어, 아이들 이뻐해 주시고, 어, 관심 가져주시고, 어, 소백자인 채널을 자주 방문해 주셔서, 어, 항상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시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